자, 반갑다. 유토피아 노에이야. 오늘은 매력적인 남자가 되는 방법 중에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말해주려고 해. 매력을 갖고 싶다는 생각은 누구나 하는데 그러기 위해선 말을 잘해야 돼 라는 생각만 갖고 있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더 중요한 이걸 잘 몰라서 관계를 좀 망쳐버리기도 하고, 혹은 알긴 하는데 머리로만 알고 어떻게 적용할지 몰라서 낭패를 본단 말이야. 이 매력이라는 단어 자체가 추상적인 개념이다 보니 하루아침에 매력을 얻는다 라는 건 믿기 힘들겠지만 오늘의 영상 내용이 너희들을 지금보다 몇 배는 더 매력적으로 바뀔 수 있게 도와줄 거야. 여자가 남자한테 매력을 느끼는 주된 이유는 어떠한 멘트 때문이 아니야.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내가 여자한테 어떤 남자로서 이미지 메이킹 된 상태인지 알고 같은 말을 해도 어떤 느낌으로 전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걸 명심해. 초보자들은 입이라도 떼는 연습을 해야 하니 멘트를 외우는 게 필요하겠지만 절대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야. 그 단계를 뛰어넘은 여자한테 말은 걸겠는데 그 이상 진행이 안 돼요 하는 친구들이 항상 막히는 이유야. 여자의 호감은 남자의 매력적인 속성에서 비롯되는데 절대 멘트 때문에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 예를 들어 여자를 만나면 매력적인 행동이 무엇인지 알고 상황에 맞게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지 않음으로써 남자로 인식되는 게 우선이라는 거야. 만약 자신감이 없거나 눈치를 보면서 대화를 잘 풀지 못하거나 카리스마가 없거나 긴장을 하거나 스타일이 좋지 않은 등 여자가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요소들을 계속 가지고 있다면 재밌는 멘트를 써봐야 헛수고일 뿐이겠지. 개념 정리 완료했으니 직관적인 도움을 위해 바로 내 생생한 실전 경험을 통해 이해를 도와줄게. 간만에 주말에 여유 시간이 생겨서 압구정 로데오의 가장 핫한 라운지바를 놀러 갔었어. 백육십 대 중반의 키에 단아한 스타일을 가진 여자한테 말 걸었어. 여자라고 다 여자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에 들어하면 여자로 보이는데 그쪽은 제 눈에 여자로 보이네요 라고 내가 아까 말한 전달해야 될 느낌 중 과감하지만 솔직한 느낌에만 집중을 했지. 한복 모델 출신이며 단순 참가만 한 게 아니라 입상했다 하더라고. 대화 좀 하다가 뒤늦게 도착한 지인들을 만나야 됐기에 번호 물어보고 빠질 생각이었어. 그러니 가려던 찰나 여자가 라고 묻더라고.
오빠 번호 많이 물어봤어?
웃으면서 나는 이렇게 말했어. 글쎄, 너는 오늘 남자들이 번호 많이 물어봤나? 라고. 여자가 대답했지. 나는 무덤덤하게 아 그래? 라고 대답했어. 여자한테 이미 매력적인 남자로 이미지 메이킹 되었다고 판단했기에 나 말고도 번호 가르쳐준 사람이 한 명 더 있다 할 때 무덤덤하게 반응하는 게 더 매력적으로 비춰진 거야. 그러니 여자가 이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 이라고 대답했어. 이게 단순히 멘트 몇 개 외워서 말을 잘하는 것과 여자가 남자로 느끼는 것은 아예 다르다는 거야. 나도 초보자 땐 여자들이랑 말이 끊기지 않는 애들을 보면 부럽다, 말 잘한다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지만 지금은 의미 없다는 걸 알아서 슬슬 내 차례가 오겠군 하며 미소 짓고 있는 내 모습을 마주하곤 해. 이후 지인들 만나서 노는 중 틈틈이 카톡하다가 자리로 초대해서 같이 논 뒤 어떤 밤을 보냈을지는 역시나 너네 상상에 맡길게. 내가 굳이 멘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가끔씩 상황에 맞게 대화하다가 습관처럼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그 멘트에 의존하는 건 거의 없어. 그런 멘트 없이도 내 생각대로 대화를 풀어나가되 여자한테 우선 남자로 인식되어 있는지를 먼저 보는 거야. 매력적인 남자가 된다는 건 여자들이 매력을 느끼는데 필요한 속성들을 내면화하며 그런 남자에 가까워지는 과정이야. 사실 이 정도 위치에 간다면 연애 기술은 많이 필요 없어. 매력적인 남자가 되는 과정을 마하의 속도로 빠르게 수리하고 싶다면 카페에 넘쳐나는 양질의 자료들을 보길 추천할게.